저 현상이 어떤 현상이라고 보세요? 경제학적으로. 오늘은 창의성이 있어야 결국은 새로운 대한민국이 미래를 열 수 있는데, 우리가 BTS나 봉준호 감독이나 이런 거는 문화의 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문화의 힘을 키우려면 이 박물관이나 미술관 이런 데가 아이들의 창의력 학교인데, 여기다가 미술품이나 이런 걸 기부하게 되면 세제 혜택을 받게 해서 창의력을 확 높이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결국은 벤처 스타트업이 일어서야 되는데, 기업이 미래의 에너지를 가져야 일어서는데, 그게 돈을 주식시장으로 보내자. 부동산으로 가기보다. 주식시장으로 가면 그게 결국 기업으로 가고, 또 주식에 투자한 사람은 혜택을 얻도록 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식시장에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사람한테 세제 혜택을 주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갔다 오겠습니다. 네. 부장님, 지금 우리가 위기가 맞죠?
네.
그럼 하나는 어려운 이웃의 재난을 구제하는 거하고, 하나는 결국 기업이 활성화돼야 빨리 위기를 넘어가는 건 맞죠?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DJ 때 우리 코스닥 붐이 있었던 거, 그다음 노무현 대통령실에 연기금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기업이 위기를 넘어간 거 기억하시죠?
네.
한번 잠깐 볼까요? 다음 페이지. 자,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 이게 일경 8천조라는 돈이 있는데, 이게 결국 돈의 흐름을 바꿔야 결국 경제 흐름이 바뀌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그럼 저기 돈이 어디로 가야 될까요?
뭐 생산적인 곳으로 가야 되겠죠.
기업으로 가야 되겠죠, 결국.
예.
기업으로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은 뭔가요? 투자로 가려면. 첫 번째, 다음 페이지. 자, 첫 번째 한국 뉴딜 펀드, 저거는 우리가 세제 부분 앞으로 검토하실 거죠, 그죠?
네.
다음. 주식의 장기 보유를 했을 경우하고 이 ISA 제도를 만들어 가지고 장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 그럼 결국 이게 기업으로 가게 되는 거고, 그럼 그 안정성도 높아지게 되는, 저게 적극적으로 검토돼야 된다는 거 어떻게 보세요?
예, 정부도 이 ISA를 통한 주식 투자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또 제도 개선을 만들어서 이미 국회도 또 제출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이 사업 손실 준비금 저걸 만들어 가지고 결국 많은 벤처기업의 도움을 받았는데, 저 2006년도에 일몰됐단 말이에요.
네.
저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스타트업 벤처기업이 다시 살려달라 이런 요구가 많은데 검토해 보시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의원님, 뭐 이 제도에 아주 효과도 있었지만은 또 부작용을 지적하는 사례도 너무 많아서.
그래서 2006년도는 경기 위기를 벗어났기 때문에 없앤 거고, 경제 위기가 됐으면 다시 그때 위기를 넘어가는데 유리한 제도가 다시 채택되고 하는 것이, 그게 유연성 있는 제도 아닐까요?
예.
예, 그래서 저희도 뭐 아까 말한 대로 효과가 있을 것 같으면은 뭐 적극 검토를 할 텐데요. 아직까지 저희가 이거 저 의원님 말씀 주셔서 체크해 보니까 상당히
근데 많은 벤처업계에 저걸 중증 요구하고 있는 거는 사실이죠.
예, 뭐 벤처업계 요구는 있습니다.
그럼 요번 국감 끝나기 전에 검토를 한번 해보시죠. 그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레이건 대통령 시절에 보면 그 401k 결국은 주식시장으로 계속 돈이 몰리게 되면서 미국 경제가 일어서게 된 거 기억하시죠?
네.
네, 우리 주식시장에 대해서 동학개미를 안정적으로 우리가 보호도 하고 육성도 하고, 그러나 주식으로 마구 내몰아 가지고는 너무 위험부담이 크잖아요.
네.
이 부분을 미래로 관리하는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또 미래로 가려면 우리 잠깐 한번 오후 시간입니다.
땅이 툭 꺼진 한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젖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저 현상이 어떤 현상이라고 보세요? 경제학적으로.
저는 뭐 경제학적으로 볼 때는 우리 저 새로운 성장 돌파구가 될 수 있는 중요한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예. 한번 경제사로 보면 이렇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세요. 일반적으로 보면 해외 상품이 유입되다가 제조업 발전으로 가다가 금융자본이 유입될 때 그 비슷한 시기에 문화가 융성하는 문화상품이 같이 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삼성전자 제조업이 있는데 문화상품이 세계를 리드하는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저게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결국에 문화라는 것이 결국은 저게 앞서게 되면 디자인이나 이 국격을 높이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브랜드도 높아지고, 그죠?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문화적인 창의력이 있어야 되는데 문화적인 창의력은 어디서 생길까요?
뭐 말 그대로 창의적 아이디어하고 인프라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이 있죠. 모든 다음 페이지. 모든 아이들의 창의력의 학교는 박물관, 미술관이 있다. 박물관이 살아있다는 우리 그 영화도 나왔잖아요. 근데 우리가 박물관, 미술관을 보게 되면 다음 페이지 보게 되면 대부분 영세하게 어렵습니다. 근데 미국이 전 세계 미술 시장을 끌어모을 수 있었던 건 박물관, 미술관의 기부금 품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주면서 끌어모았던 건 알고 계시죠.
네, 네.
이제 1년에 우리가 국립중앙박물관의 구입 예산이 50억밖에 안 되는데 우리가 항아리 하나에 50억밖에 100억, 200억 하잖아요. 박연폭포가 50억이잖아요. 그러면 좋은 국가 예산을 들여가지고 좋은 작품을 못 산다면은 저런 세제 혜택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제가 보기에는 지금도 이러한 예술품 거래에 대해서는 다른 거래에 비해서 우대해주는 그런 제도는 있습니다. 뭐 아직
제가 2005년도에 냈던 법안이거든요.
네,
미술시장이 더 어려워지고 있죠. 다시 한번 체크해 봐 주시고, 이게 결국 미래를 위한 투자다. 이 부자들을 위해서 세금을 봐주는 게 아니고 미래를 위한 투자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요. 우리 많은 선진국에는 미술품이나 이런 것이 은행의 담보로 대출이 되죠.
네,
한국은 법으로만 존재할 실제로는 이루어지지 않죠.
잘 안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감정을 하는 객관적 기구가 없으니까. 이분 연구해서 나중에 한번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그 부총리님, 그 주나라 강태공하고 제나라 관중하고 미국의 해밀턴이라는 사람이 그 나라를 일군 대표적인 사람들의 이 사람들의 특징이 경제를 일궜다는 특징이 있는데 공통점이 뭐일 것 같아요?
제가 뭐 말씀드리기가
고난의 시절을 겪은 거하고 현실을 이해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직업이 많았던 사람들, 실패가 많았던 사람들. 저는 이 세제실의 근자의 정책을 보면서 이게 위기 감지 능력이 뭔가 고장나 있다 이런 느낌을 받는데, 이 세제실의 전체 인원이 몇 명이에요?
한 150명에서 한 180명 될 것 같습니다.
조세연구원은 몇 명이에요?
조세연구원은 뭐 제가 정확히 기억 못했지만 대개 연구원이니까 한 100여 명, 100여 명 이면
조세연구원 중에 재정담, 조세연구 하는 사람이 한 15명 되죠, 박사가. 다른 많은 나라에 그 조세연구원이 국가기구 내로 들어와 있는 데는 무슨 무슨 나라가 있습니까?
국가기구 내로 들어왔는데요.
네.
제가 그럼 뭐 통계를 네.
꽤 많은 나라가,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500조를 쓰는 나라가 위기의 시절은 뭔가 근본적인, 더군다나 금리가 낮으면은 세금 정책이 근본적으로 바뀌는 또한 정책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게 세제실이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어떻게 우리가 강한 역량을 갖고 있는지 현실을 파악하는지 한번 체크해 주시고 나중에 보고해 주시고요.
네.
예, 그다음 끝으로 여야 의원들이 제기하는 같은 문제 제기를 하고 동일한 문제의식을 갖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무겁게 받아들여요. 이 부분을 앞으로 어떻게 수용할 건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뭐 정부도 조세와 관련돼서는 이제 나름대로 그 조세 공평성, 형평성 같은 조세 추대 목적이 있는데요. 그런 거를 견지해 나가면서도 오늘처럼 여야 의원님들이 모두 국회에서 제기한 사안에 대해서는 의원님 말씀하신 것은 저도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아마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데는 그 이면에 또 시장이라든가 또는 국민의 의견을 충분히 또 수렴한 의견도 있을 거여서 저희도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의원님 말씀대로 진중하게 무겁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예.